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주일학교 친구들. 날씨가 따뜻한 오월 잘 보내고 있는가요? 오늘 찬양으로 날씨처럼 여러분의 마음도 따뜻해지기를 바라면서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하나님, 우리에게 따뜻한 오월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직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온라인 예배로 드리고 있지만 오늘 말씀을 잘 듣고 우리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섬기는 따뜻한 마음이 우리 친구들에게 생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 어떻게 지내야 할까? 내 생각도 내 기준도 같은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마음 모아 다른 사람을 돌봐. 내 생각도 내 기준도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맘만 품어 같은 사랑 가지고 뜻을 합하여 너희 맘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의 마음을 맘만 품어 같은 사랑 가지고 뜻을 합하여 너희 맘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의 마음을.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 어떻게 지내야 할까? 내 생각도 내 기준도 같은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마음 모아 다른 사람을 돌봐. 내 생각도 내 기준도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맘만 품어 같은 사랑 가지고 뜻을 합하여 너희 맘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의 마음을 맘만 품어 같은 사랑 가지고 뜻을 합하여 너희 맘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이제 온라인으로 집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조금은 익숙해졌나요? 전도사님도 처음에는 많이 낯설었는데 지금은 많이 익숙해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과 함께 빨리 아름다운 교회에서 신나게 예배 드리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아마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 가게 될 때부터 교회에서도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학교에도 못 가고 교회도 오지 못한 시간이 얼마나 지나고 있는지 알고 있나요? 네, 벌써 삼 개월이나 지나고 있어요. 이 삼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어떤 일들이 생겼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세계 여러 나라에 일어난 힘들고 어려운 일들 중 첫 번째는 목숨을 잃게 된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목숨을 잃게 된 전 세계 사람들은 총 이십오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짧은 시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은 것은 전쟁이 일어나서 죽게 된 사람들의 숫자보다 많은 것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전 세계 경제에 위기가 왔습니다. 경제에 위기가 왔다는 것은 우리가 생활에 써야 하는 돈을 버는 일이 많이 어려워졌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직장을 잃게 되거나 식당이나 물건을 파는 사람들이 장사가 되지 않아서 문을 닫게 되는 일들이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 뉴스에서는 이십 년 넘게 음식 장사를 했던 가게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람들이 오지 않아 가게 문을 닫게 되었다는 슬픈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일어난 힘들고 어려운 일 세 번째는 힘들고 어려운 나라의 사람들은 더 많이 힘들어지고 더 많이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아프리카와 같은 곳에서는 그동안 지원되던 물과 식량이 끊겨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굶고 있다고, 또 마스크도 없어서 위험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생겨서 너무 슬프지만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들이 목숨을 잃지 않도록 치료하기 위해 의사와 간호사 선생님들의 수고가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들은 자기 병원도 아니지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걸린 환자들이 있는 곳에 직접 찾아와 사람들을 치료하고 있다고 합니다.
공기가 통하지 않아 온몸에 땀이 흐르게 하는 안전복과 의료용 마스크를 써야 해서 힘들기도 하고 또 몇 달 동안 가족을 만나지 못해 그리움에 눈물이 흐르기도 했지만 아픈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어려움을 감수하고 열심히 돌보고 있다고 합니다. 또 경제 위기로 장사를 하지 못하거나 직장을 그만두게 된 사람들을 위해서 세계 여러 나라에서 국민들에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금을 나눠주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장사를 하시는 분들과 어린아이들이 있는 집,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지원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모든 항공이 막혀 도움을 받지 못하는 아프리카의 사람들 옆엔 한국에서 선교사님으로 가 계신 분이 한국으로 돌아오지 않고 그곳에서 계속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주고 계실 것이라고 얼마 전에 연락을 주셨습니다. 전도사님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생겼지만 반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사람들의 모습도 많아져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 속에서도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열심히 도왔던 분이 계셨습니다. 누구일까요? 다 함께 말씀을 통해서 만나볼까요? 말씀 읽기 준비 시작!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 말씀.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욥바라는 지역에 다비다라는 여자분이 있었는데 이 사람도 어려운 사람들에게 자신의 것을 잘 나눠주고 힘든 사람들을 돕는, 즉 선행과 구제를 많이 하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비다가 선행과 구제를 얼마만큼 열심히 했는지 성경을 찾아보니 어느 날 많은 사람들을 열심히 돕던 다비다가 갑작스럽게 죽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다비다에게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 모두 찾아와서 그동안 다비다에게 도움을 받았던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속옷부터 겉옷까지 모두 다비다가 도와주었다고 그 증거를 내보이며 그의 죽음을 슬퍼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러한 사실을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가 알게 되어 다비다를 위해서 기도해 주었고 다비다가 살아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성경의 다비다처럼 그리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고 있는 많은 사람들처럼 우리도 다른 누군가를 돕는 멋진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어린 내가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 하고 고민이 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맞아요. 사실 어린이들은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기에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전도사님이 어린아이지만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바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응원의 편지 써주기입니다. 혹시 주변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보이나요? 그 사람들에게 힘내라는 편지 한 장 써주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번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치료에 힘쓰던 의료진들에게도 어린아이들의 편지 한 장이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 두 번째 방법은 바로 기도입니다. 힘들어 보이는 사람, 또 아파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을 때에는 밥을 먹을 때마다 그 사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아직 어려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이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전도사님이 소개해준 방법으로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먼 훗날 어른이 되었을 때에 다비다처럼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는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주에는 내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누가 있는지 잘 살펴보고 응원이 담긴 편지를 써주거나 기도를 해주는 실천들을 해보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아직 어리지만 다비다처럼 그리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는 많은 사람들처럼 다른 누군가를 도와주는 멋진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내 마음이 들리니 코너의 곰돌이푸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김향심 선생님이 김민혁 친구에게 보낸 편지네요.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싶은 민혁이에게. 민혁아, 잘 지내고 있니? 예전에 우리 반 친구들과 함께 미니스톱에서 밥 모임으로 컵라면 먹을 때 기억나니?
믿음이가 컵라면을 엎질러서 네 바지가 젖었는데 화내지도 않고 쏟아진 라면 치우는 거 함께 도와줘서 선생님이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 정말 멋진 민혁이를 빨리 만나보고 싶구나. 그동안 건강하고 나중에 꼭 만나자. 사랑해요. 김향심 선생님으로부터. 당첨된 김양심 선생님께는 앞으로도 소금과 같은 사람이 되라고 히말라야 핑크 소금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편지 주인공인 민혁이 친구에게는 컵라면 여섯 개 세트를 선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친구만 뽑으면 너무 아쉽겠죠. 그래서 하나만 더 뽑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연은 최민경 선생님이 이민지 친구에게 보낸 사연이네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민지야, 안녕. 요즘 잘 지내고 있니? 나는 요즘 열심히 일도 하고 공부도 하고 바쁘게 지내. 그리고 가끔 네 생각도 한단다. 이월쯤이었던가 주일학교 예배 시간에 신문지 게임을 했었잖아. 그때 내가 널 등에 업었는데 조금 힘들었지만 우리 팀이 이 등에서 정말 정말 행복했던 것 같아. 그때 내 등에 업혀줘서 정말 고마워. 민지랑 하는 신문지 게임은 언제든지 자신 있어. 민지야, 다시 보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지내. 민경 선생님으로부터. 오늘 당첨된 최민경 선생님께는 앞으로도 신문지 게임 열심히 하라고 최근에 나온 신문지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편지의 주인공인 민지 친구에게는 아이스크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선물이 다 다르냐고요? 제 마음이에요. 크크크크크크크. 우리 친구들 앞으로도 보고 싶은 친구나 선생님께 편지를 보내주세요. 오늘처럼 곰돌이푸가 많은 선물들을 보내줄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아름다운 광고! 다음 주 예배도 온라인 예배로 드립니다. 지난주 퀴즈 정답은 바로 삼각김밥입니다. 정답을 맞힌 친구들은 김유빈, 김유진, 최예하, 정윤아, 정연우, 최예강, 최예안, 최예온, 최예진, 배주원, 이가윤, 윤서선입니다. 축하합니다. 정답을 맞힌 친구들에게는 씨유 편의점에서 빠삐코 아이스크림 쿠폰을 보내드릴게요. 이번 주 퀴즈! 누구의 머리카락일까요? 너무 어렵나요? 힌트를 드릴게요. 힌트는 머리카락의 주인공은 주일학교 선생님들 중 있습니다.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오늘 저녁 여덟 시까지 각 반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내 마음이 들리니 코너에 사연을 기다립니다. 참여하는 친구들이나 선생님께는 곰돌이 푸가 선물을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합니다. 어버이날 카드를 만들 수 있어서 고마웠다는 감사 인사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인증샷을 보내온 황인호, 황인아 친구에게는 파리바게트 쿠폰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을 듣고 누군가를 돕기 위해 편지를 쓰거나 기도를 해주었다면 인증샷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릴게요.